만약 네가 강조죠, 이건. 네, 뭘 가지고 있으면?
의견을
의견을 가지고 있으면 두려워하지 마라. 뭐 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. 그 의견을 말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.
그 말한
Both A and B, A, B 둘 다죠. 근데 어디에서?
개별 수
어, 개별 수업에서. 그리고 어, 쓰여지는 일, 그러니까 쓰여져서 하는 일, 그 교재를 강의하는 거 둘 다에서 이게 문법적으로는 틀려요.
교재에서
왜냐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쓰여야 되는데 그렇게 안 쓰였기 때문에. 네, 아무튼. 그 다음에
학부
어, 학부, 그러니까 재학생의 개별, 학부 개별 수업은 전 country에서 매주 그것은 가득 차 있죠.
개별
뭐로 가득 차 있어?
학생들
학생들로 가득 차 있죠. 근데 그 학생들의 많은 학생 사람들이 가지는데 뭘 가지고 있어?
훌륭한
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죠. 그러나 느끼는데 어떻게 느껴? 망설이게 느끼죠. 뭐에 대해서?
말하는
말하는 것에 대해서. 그리고 이런 이런 표현구조죠. 또 뭐 하는 것에 대해서?
포
그것들을 에세이에 포함시키는 것에 대해서 네, 망설이게 느끼는 거죠. 이때 them은 뭘까요? Ideas 얘기하는 거겠지? 그치? 네. 그 다음에 뭐, 뭐 하면서? 뭐 하는 것? 어, degree level?
학부와
아, 학부 수준에서 일하는 것은 그건 뭐에 대한 것이냐면 읽어주, 읽고 이해하고 형성하는 건데 뭘 형성하는 거야?
형 교양
교양을 갖춘 의견을 형성하는 거죠. 근데 뭐에 기초해서? 네가 읽은 것에 기초해서.
일급
그러나 그것은 또한 at its best, 기껏해야 뭐에 대한 것이야?
가정 관점
가지는 것이죠. 너 자신의 관점을 갖는 것이죠. 너는 뭐 하지 않을 거야? Get it right all the, 항상 그것을 알맞게 얻지는 않을 거야.
할 수
이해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죠. 물론. 그죠? 또 경우가 있겠지. 근데 어떤 경우가 있을 거야?
너의 지도 지도자 지적
너의 지도교수가 너를 지적하는 경향이 있겠죠. 뭐로?
또 다른 지식
다른 지시로, 방향으로. 그지? 만약 네가 제공한다면, 의견을 제공한다면 너는 인상을 남기겠죠. 그 교수에게. 그리고 뭐해?
자극
어, 자극해야겠죠. 톤을 자극하겠지. 그리고 중요하게, 그래서 뭐 할 거야? 너 자신을, 너 자신에게 덜어주겠죠. 뭘 덜어줘? 많은 시간을 덜어주게 되겠죠.
시간
근데 뭐 함으로써?
위험을
어, 위험을, 어떤 의견을 가지고, 의견을 과감하게 함으로써, 어디에서?
개별식
개별 수업에서 너는 얻게 될 텐데, 즉각적인 피드백을 얻게 될 거며, 그와 연관된 어떤 지도를 얻게 되겠죠. 뭐에 대한? 뭐에 대한? 어디로 다음에 가야 할지에 대한.
가야
그리고 뭘 얻게 돼?
매우 훌륭
어, 매우 훌륭한 감사, 감사는, 감사하는 튜터, 교수를 얻게 되겠죠. 그죠? 네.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거야?
기억
기억하겠죠. 너의 독창적인 기여를, 그 과목에 대한. 그죠? 항상 좋은 것이죠. 이해되니 무슨 말이지? 어떻게 하라는 얘기니?
자기 자기 의견을.
어. 첫 문장 역시 주장이지.
네.
만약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하라는 얘기야? 그걸 목소리를 내보라는 얘기죠. 네. 개별 수업에서도 해보고, 아니면 교재로 하는 수업에서도 그렇게 해보라는 얘기지. 그러면은 이러이러한 일이 좋아질 것이다. 그죠?